체육관 관장 이기려고 일부러 유치원생한테 싸움 거는 사람이 있다고? 네, 그게 바로 저고요. 제가 요번에 레벨업 절대 없이 포켓몬 화이트 엔딩까지 깨기 챌린지를 해보니까 평범한 플레이에서는 그냥 쉽게 깼을 전투들 중 몇몇이 이제는 잘 짜여진 전략 없이는 절대 못 깰 것 같은 전투들이 되었단 말이죠. 그중 하나가 이 두 번째 노멀 타입 관장 전투였는데, 노멀 타입에 강한 격투 타입을 가져가도 야생에서 바로 잡아온 녀석이라 레벨이 딸려서 깨질 못하겠더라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제가 사용한 격투 포켓몬인 이 던지미의 특성이 독, 마비, 화상 등에 걸리면 공격력이 올라가는 근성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관장 싸우기 전에 마비를 미리 걸려온 다음에 싸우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? 라고 생각해서 주변 트레이너들 중에 보육원아 수연이라는 아이에게 싸움을 건 후 이 아이의 포켓몬 야나프가 가지고 있는 확률적으로 마비를 거는 기술 할기를 제 던지미에게 쓰게 일부러 마비에 걸리게 해서 치료를 하지 않은 채로 관장에게 도전하러 가보니까 근성 특성으로 공격력이 올라간 것뿐만이 아니라 마비와 잠듦이 중첩되지 않는다는 점 때문에 아까까지만 해도 최면술이나 갈기던 상대가 이제는 최면술을 쓰지 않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유치원생에게 싸움을 거는 걸로 못 깰 것 같던 관장을 쉽게 이길 수 있었죠. 할 거 없어서 shorts 릴스 내리다가 이 영상을 발견한 당신, 심심하시다면 이 레벨업 없이 포켓몬 화이트 깨기 영상 보러 와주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